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디모데전서는 사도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보낸 목회 서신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크게 두 가지를 깨닫기 원합니다. 첫째, 우리 성도는 세상의 권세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2절 하반절을 보면 그 이유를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바로 성도들이 자유롭고 평안한 생활 가운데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이와 비슷한 말씀이 바로 로마서 13장 1절부터 3절 말씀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우리 성도는 천국 백성과 동시에 세상의 법 아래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거나 적대시하는 정부나 권세자가 아닌 이상 위에 있는 권세들을 따르는 것이 마땅합니다. 둘째, 우리 성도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우리 성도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세상 모든 사람이 구원받도록 진리를 알도록 돕는 것입니다. 참 진리신 예수님께로 인도하고 전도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사명은 주님 말씀에 순종하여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우리가 평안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권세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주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복음을 전하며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온 세상의 주관자이신 주 하나님, 세상 권세가 다 주님께 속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평안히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세상 권세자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소서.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우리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며 복음을 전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